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 그리고 잠시 뒤 이런 질문을 덧붙이죠. 그런데 왜 내 인생은 제자리일까? 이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은 대개 게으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성실했고 참고 버티고 책임을 다해왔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삶이 바뀌지 않는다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한 곳에 있습니다. 우리는 몸으로 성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생각으로 뇌를 바꾸고 그 뇌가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자주 반복하는 생각을 이 사람이 살아야 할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야 할 일, 불안한 미래, 걱정거리만 떠올리며 살면 뇌는 그 방향의 장면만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더 바쁘게 만들고, 더 지치게 만들고, 더 버텨야 할 상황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벌이 아니라 뇌가 너무 성실하게 명령을 수행한 결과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부자의 뇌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현실이 완벽해서 다른 게 아닙니다. 문제가 없어서 여유로운 것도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가 다릅니다. 그들은 원하지 않는 것보다 원하는 것을 더 자주 떠올립니다. 이걸 하면 힘들 텐데 보다 이게 되면 어떤 삶이 될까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을 보아도 누군가는 걱정을 보고 누군가는 기회를 봅니다. 심지어 잠을 적게 자도 에너지가 남아있는 이유는 의지가 강해서가 아닙니다. 뇌가 스트레스가 아니라 목표를 향해 에너지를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 실험에서 밝혀진 내용으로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기 약 10초 전 뇌는 이미 선택을 끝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믿어온 자유의지는 무엇을 행동할지의 자유가 아니라 무엇을 반복해서 생각할지를 고르는 자유라는 뜻입니다. 생각이 먼저 결정되고 뇌가 그 결정을 실행하며 몸은 그저 따라 움직일 뿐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바뀌면 뇌가 바뀌고, 뇌가 바뀌면 행동이 달라지고, 그 행동이 쌓여 결국 현실이 달라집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다시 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정작 어떤 생각을 선택하며 살고 있는가? 해야 하는 생각만 반복하고 있는지, 아니면 원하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있는지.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해야 하는 생각에서 벗어나 원하는 생각을 선택하는 순간, 그때부터 인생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